아침 모닝 라면을 끓이고 있습니다. 킹크랩 껍질 어제 먹다 남은 거 깨끗한 걸로 육수를 냈어요.
어우, 좋다. 야,
엄청 개운해.
음.
응. 멋있다. 저희는 지금 인피니티풀 수영장에 왔습니다. 여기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 둘이 주말에 지금 성수기라 일 인 오만 오천 원씩 총 십일만 원 하고 왔는데 수영장은 근데 그렇게 넓지는 않은데 view가 장난 아닙니다. 여기 수영장에서 바라보는 view는 짠! 이렇게 골프장이랑 울산바위 view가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좀 입장료가 비싼 감이 있는데 그래도 이 view를 보니까 그냥 좋기만 합니다. <laughs> 수영장은 그렇게 넓진 않은데 온천같이 이제 뜨거운 물이 나오는 데도 있고 그냥 수영하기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no kids zone이라 일단 성인만 입장 가능합니다. 지금 수영을 다 하고 나왔고 이제 카페에 가는 길이에요. 짠! 되게 멋있죠, 여기. 그래서 이렇게 수영장에서 한 칸 내려오면 바로 카페에 갈 수 있습니다. 카페에 사람이 너무 많아서 이따 오후에 다시 카페로 가보기로 했고 지금 이제 뭐 할지 좀 고민을 해보고 이제 이동을 하려고 합니다. 저희는 지금 미시령 옛길을 가고 있어요. 좋다. 지금 여기 도착했습니다. 미시령 옛날 길로 해서 여기 왔어요, 지금. 여기가 휴게소가 없어진 건가? 진짜? 아, 엄청 멋있다. 옛날 길도 옆에 보이고 있어요.
아, 저게 저거네.
어떤?
델피노.
아, 저기.
어떻게 이렇게 도로를 만들었을까 신기합니다. 군 작전 도로였대요, 옛날에는. 신기하다. 이렇게 해서 미시령에서 금강산, 처음 보는 산, 백두산.
나 금강산이네. 금남정맥, 호남정맥.
와, 신기합니다. 화암사. 화암사는 오늘 갈까 하다가 지금 내일 가려고 하고 있어요. 아, 진짜 멋있다. 어? 과거 미시령 휴게소. 아, 없어졌네요. 이렇게 어렸을 때 엄마 아빠랑 왔던 거 완전 애기 때 기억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있다가 지금 이렇게 폐쇄가 됐고 그거를 철거를 했다고 합니다. 아, 옛날에 이렇게 돼 있던 걸 지금 이렇게 복원을 했나 봐요. 신기하다.
이렇게 생겼구나.
와, 그러니까. 밤에 보면 엄청 무섭겠다. 와, 장관이다, 장관. 뭐가 나올 것 같아. 야. 지금 점심 먹으러 왔습니다. 철판 오삼불고기를 시켰어요. 맛있겠다.
음.
음, 되게 괜찮다. 음, 음. 밑반찬 진짜 맛있다.
음.
여기서 점심을 먹었습니다. 지금 원래 전원식당을 갔었는데 저기 뭐 벌써 마감이 됐다 그래서 포장을 할까 뭐 어떻게 할까 하다가 그냥 요 근처에 있는 식당에 왔는데 어, 꽤 맛있게 먹고 갑니다. 이제 저희는 이제 이 차로 설악 워터피아로 <laughs> 수영하러 가기로 했습니다. 긴장돼?
아니.
오, 왜 긴장 안 돼? 무서운 거 탈 건데.
타면 되지 뭐.
오, 좋았어. 가보시죠. 저희는 지금 이 차로 여기서 놀고 이제 중앙시장을 다시 가려고 합니다. 저거를 한 시간 반, 정, 반 정도 기다려서 타고 내려왔어요.
다시 한번 안내방송 드리겠습니다. 인천에서 오신 정석, 인천에서.
여기 아직 칠월 초순이라서 뭐 놀이기구 안 하는 것도 많아서 성수기 때 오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 성수기 때 사람 많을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근데 어쨌든 칠월 초는 그냥 그랬다.
나 어드벤처 아일랜드도 닫아 있었어.
어, 어드벤처 아일랜드도 닫아 있었고 샤크웨이브도 닫았고 스파동은 열었고 메일스트롬은 탔고 어쨌든 그랬습니다.
샤크웨이브.
여기는 애기 있는 가족 단위가 놀러 오기 좋은 것 같아요. 잘 놀고 갑니다. 진짜 아쿠아 슈즈는 필수입니다.
이거 타고 갈까? 그래. 오, 이거 한번 타고 가야겠습니다. 파도 치는 거 봐요. 가자. 저는 지금 파도 타기 하다가 멀미 나서 나와갖고 쉬고 있어요. 원래 멀미가 심한 체질이라 어쨌든 나와서 쉬고 있습니다. 재밌어. 엄청 잘 타던데. 어, 봤어. 이제 중앙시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너무 힘들어서 중앙시장은 못 가고 그냥 카페 가기로 했습니다. 아이고 힘들어라. 잘 놀다 갑니다. 치킨을 포장해 왔습니다. 짠.
음, 음,
맛있어? 음, 맛있고. 진짜 수영하고 힘드니까 따뜻한 게 더 좋긴 한 것 같아.
음, 너무 맛있다.
음, 맛있어.
음.
치킨에 뜨끈한 국물, 어묵을 같이 먹고 있습니다. 아, 오늘 수영을 두 번 했더니, 두 군데서 두 번 했더니 <laughs> 살 날 것 같아. 너무 힘듭니다, 오늘은. 그래도 끝까지 열심히 노는 걸로. 오키콜?
됐습니다.
오키콜. 피자도 포장해왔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냄새 되게 좋은데?
그러니까. 오, 뜨끈뜨끈해. 피자를 공수해왔습니다. 음! 아니, 얘도 먹는 거마다 다 맛있어. 피뽀. 뿅. 완전 치팅 데이입니다. 치팅 데이. 음.
나 여기가 궁금하더라고.
저희는 지금 일 층에 놀러 가고 있어요. 그리고 저는 너무 추워서 이렇게 이제 목에 손수건을 했습니다. 저희 지금 호텔 로비에 있는 그 바디프렌드? 그거 체험하고 있어요. 일 인 십 분에 삼천 원이고 지금 일단 <laughs> 둘이 아주 시원하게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 오, 너무 좋아요. 최고, 최고. 삼천 원의 행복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마사지를 하고 슈팅하러 왔습니다.
Stand by.
야! 여보가, 잠깐만. 나 레이저 보여.
시작할게요.
네.
오픈런으로 카페에 왔습니다. 저희 지금 일곱 시 반 넘어서 나왔는데 도착하니까 한 사십 분 좀 넘었었는데 사람들이 줄을 많이 섰었어요. 그래서 어쨌든 창가 자리를 사수했습니다. 여기는 오픈런 아니면은 창가 자리 진짜 치열할 것 같아요. 어제 보니까 어, 어제 포기할 정도로 <laughs> 창가 자리가 꽉 찼었습니다. 음, 맛있다. 지금 오픈런 하느냐고 양치만 하고 세수랑 화장은 못하고 머리도 못 감고 그냥 왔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다가 저희는 사우나로 바로 갈 예정입니다. 여기는 빵도 직접 구워서 되게 맛있어요. 음, 이거 생일에 샀던 원피스인데 이번 여행에서 거의 한 세 번 입은 것 같습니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에이치앤엠에서 샀었는데 이 원피스가 아주 마음에 듭니다. 저희는 이제 다 먹었어. 이제 각자 사우나를 하러 가려고 합니다. 다음에 또 올게. 안녕. 여기, 여기 빵들도 되게 먹거리가 많아서 아침 조식 대신 먹으러 와도 좋을 것 같아요. 아, 이쁘다. 엄청 이쁘다, 딸기. 지금 각자 사우나를 하고 나왔습니다. 아, 지하로에서 숙소를 가보자. 아, 좋다.
너무 좋지?
어, 또 놀러 오자.
그래.
아, 그치.
실내에 와서 너무.
계절 상관없이.
어.
잘 놀고 갑니다. 안녕. 오늘은 이파리 패션입니다. 지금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육개장에 황태가 통으로 들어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저희는 정식을 시켰습니다. 오징어 순대. 음, 맛있다. 전이랑 가자미 무침 콜라보. 음. 여기서 먹었는데 어, 진짜 맛있었어요. 신랑은 완전 완뚝했습니다. 저도 완뚝하고 여기 완전 강추합니다. 진짜 맛있어요. 이번 여름 휴가는 여행을 잘 마치고 이제 집으로 돌아갑니다. 즐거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